여러분, 오라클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한때 정말 기술 세계를 호령했던 거인이었죠. 그런데 클라우드랑 에이아이라는 엄청난 파도가 밀려오면서 이 왕국이 완전히 새로운 싸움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생존이냐, 아니면 다시 지배냐. 자, 과연 이 과거의 거인이 미래 전쟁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오늘 그 전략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 과거의 거인이 미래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사실 오라클의 이 싸움은요, 그냥 한 회사가 살아남느냐 마느냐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기술 패권의 미래가 어디로 갈지 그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척도, 바로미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오라클의 현재 상황을 제대로 알려면 도대체 이 회사가 어떻게 왕이 됐는지 그 과거부터 좀 살펴봐야겠죠? 클라우드 혁명이 일어나기 전에 오라클은 진짜 말 그대로 난공불락의 요새를 지은 회사였거든요. 보시면 오라클 제국은 천구백칠십칠 년에 시작됐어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는 걸로 시장에 딱 나타나서 구십 년대에는 뭐 기업용 데이터베이스 시장을 그냥 꽉 잡았죠. 왕이 된 거예요. 그러다 이천 년대에는 엠 앤 에이를 엄청나게 하면서 기업용 소프트웨어까지 영역을 쫙 넓혔습니다. 이 모든 게 뭐냐면 기업들이 자기네 서버에 직접 설치해서 쓰는 바로 그 on-premise 시대의 절대 강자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대 들어서면서 클라우드라는 이제껏 겪어보지 못한 거대한 도전자가 나타난 거죠. 그렇게 견고했던 왕국에요, 정말 큰 균열을 내는 존재가 나타난 겁니다. 네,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의 등장이었죠. 이건 그냥 좀 힘든 경쟁자가 나타났다 이런 수준이 아니었어요. 오라클에게는 그야말로 생존 자체가 걸린 위협이었습니다. 와, 근데 이 격차 좀 보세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시장 판도를 딱 보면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가 혼자서 삼십이 퍼센트를 먹고 시장을 그냥 지배하고 있고요. 그 뒤를 마이크로소프트 애저가 바짝 쫓아가고 있어요. 근데 오라클의 오씨아이는 솔직히 이제 막 출발선에 선 것 같잖아요. 이게 바로 오라클이 마주한 정말 냉혹한 현실인 겁니다. 경쟁자들 정말 만만치 않아요. 에이더블유에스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시장을 먼저 선점했고 생태계가 엄청나게 크죠. 애저는 기존 기업 고객들이랑 꽉 묶여 있고요. 구글 클라우드는 또 AI 기술력 하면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회사들이 전부 다 각자의 무기로 오라클의 기존 비즈니스 모델을 그냥 뿌리부터 흔들어 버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런데요. 이쯤 되면 아, 오라클 이제 끝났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이 클라우드라는 어마어마한 도전 앞에서도 오라클은 여전히 무너지지 않는 아주 강력한 요새를 굳건히 지키고 있거든요. 그 요새의 비밀, 그 핵심이 바로 이 전환 비용, 영어로는 스위칭 코스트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한번 오라클 제품을 쓰기 시작한 고객들은 다른 걸로 바꾸기가 너무너무 어렵고 돈도 많이 든다는 뜻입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런지 비즈니스 전략에서 쓰는 칠 가지 파워라는 틀로 보면 더 확실해져요. 오라클이 뭐 규모의 경제도 있고 브랜드 파워도 있고 여러 강점이 있죠. 근데 여기 전환 비용 좀 보세요. 강조 표시까지 돼 있잖아요. 압도적으로 강력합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그 수많은 대기업 고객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라도 오라클 생태계를 못 떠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강력한 요새, 이 전환 비용 덕분에 오라클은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해요. 안정적으로요. 바로 이 막대한 현금, 이 돈이 오라클이 클라우드 전쟁에서 반격에 나설 수 있는 든든한 실탄이 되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이야기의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막강한 자금력, 그리고 꽉 잡고 있는 고객들을 바탕으로 오라클이 도대체 어떤 반격 카드를 꺼내 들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라클이 꺼내든 첫 번째 카드는요, 정말 실용적이면서도 좀 놀랍습니다. 바로 자기들의 가장 큰 경쟁자들하고 손을 꽉 잡는 거예요. 말 그대로 적과의 동침 전략을 선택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 고객들, 그래, 너네 에이더블유에스나 애저로 가고 싶어? 가, 괜찮아. 대신 거기 가서도 우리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는 계속 써. 바로 이겁니다. 경쟁사 플랫폼 안으로 파고들어서 자기 핵심 사업은 지키고 고객이 떠나는 걸 막는, 와, 진짜 영리한 수죠? 근데 오라클이 그냥 이렇게 남한테 얹혀가는 전략에만 만족할 회사는 아니죠. 공동창업자이자 씨티오인 래리 앨리슨이 뭐라고 했냐면 혁신이 리더와 추종자를 가른다고 했어요. 이 말처럼 결국 자신들만의 혁신으로 다시 리더가 되겠다는 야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혁신의 한가운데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특히 저 자율 운영 데이터베이스라는 거요. 에이아이가 알아서 데이터베이스를 다 관리해주는 건데 이건 다른 경쟁사들이 진짜 따라오기 힘든 오라클만의 필살기 같은 거예요. 거기다가 헬스케어나 금융처럼 특정 산업에 딱 맞는 AI 솔루션도 내놓고 있고요. 심지어 오픈에이아이랑 손잡을지도 모른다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한마디로 에이아이로 완전히 게임을 바꾸겠다는 거죠. 자, 그럼 과연 이 거인의 승부수가 먹힐까요? 오라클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몇 가지 시나리오를 보면서 그 가능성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여러 분석들을 종합해보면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오십 퍼센트 확률의 안정적인 성장이에요. 이게 뭐냐면 기존 사업은 잘 지켜내면서 클라우드에서도 꾸준히 크긴 크는데 뭐 시장 판도를 확 뒤집을 만큼 폭발적으로 성장하긴 좀 어렵지 않겠냐 이런 예측인 거죠.
이 시나리오를 돈으로, 그러니까 기업 가치로 바꿔보면 의미가 확 와닿습니다. 기본 시나리오, 그러니까 안정적으로만 성장해도 이천삼십오 년에 약 일 점 사조 달러의 가치를 가질 거라고 봐요. 그런데 만약에, 진짜 만약에 AI 클라우드 시장에서 리더가 되는 대박 시나리오가 터진다면 무려 이 점 사조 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라클의 지금 전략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딱 보여주는 숫자죠. 결국 모든 건 이 질문 하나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오라클의 가장 큰 힘이었던 과거의 유산, 그리고 그 덕에 쌓아온 고객 기반이 과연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될 것인가, 아니면 오히려 더 높이 뛰어오를 수 있는 튼튼한 발판이 되어줄 것인가. 이 거인의 미래는 바로 이 딜레마를 어떻게 풀어내느냐에 달려 있다고 봐야겠죠.